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저는 은원이의 릴레이 브이로그를 이어받아서 오직 멤버 한 명에게 도시락 싸주기 미션을 진행해보려 합니다. 오늘 할 음식은 대패 두루치기. 자, 준비물. 자, 가장 먼저 삼겹살을 올려줍니다. 요렇게 삼겹살을 쫙 깔아주고요. 여기서 불 아주 약하게 약하게 끓입니다. 여기 이쁜 음악 깔아주세요.
우리가 노래하는 이유, 우리가 기뻐하는 이유, 서로 다른 모습이지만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이유, 우리가 춤을 추는 이유, 우리가 손을 드는 이유.
간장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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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그렇지, 이게 바로 불냄새지. 고추 조금, 대파 투하. 어? 맛있는데? 완성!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자, 제가 이렇게 싸들고 왔습니다.
이 메뉴가 뭐죠?
일단은 이제 팬에다가, 원래 고기 구울 때는 팬을 달구고 하죠.
팬 선풍기요?
네?
<laughs>
자꾸 그렇게 당황스럽게 만들지 마세요.
알겠습니다.
짜잔.
오! 야, 일단 약간 맛없어 보이는데? <laughs> 고기를 한 두 개 깔고 파를 좀 얹은 다음에.
됐나 됐나. 솔직하게, 진짜 솔직하게.
맛있는데?
진짜로?
맛있어.
저희 밥 먹었어?
아직 친구랑 먹으려고.
아, 그래? 그럼 바로 하면 되겠는데.
그래.
제가 미션을 드릴 건 무엇이냐?
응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왼손으로 밥 먹기!
요!
자, 이렇게 저희 미션은 컴플리트! 끝!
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, 정기씨.
아, 예. 안녕. 경기 팝팝.